Q8 55 TFSI 모델이고요. 이것도 지금 할인이 없다가 할인이 좀 늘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외장 컬러가 이거 신차라서 시승도 한번 해보시면 더 좋고요. 디젤도 있지만 디젤보다 아무래도 좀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뭐 실내 조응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게 더 좋기 때문에 디젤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그릴이 뭐 크롬으로 들어가냐 블랙이냐 뭐 그런 차이점도 있고요. 휠 디자인도 좀 다르고 이게 또 블랙 패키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 아우디 웰컴 라이트 들어가 있고 앞뒤로 이중 접합유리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응성도 좋고요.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 네, 사이드 미러 접으면 around view가 안 나옵니다. 현대 기아차, 아니, 국산차도 안 되고 그 독일차도 안 되는 기능인데 도요타 렉서스 이게 되더라고요. 뭐 그런 차이점도 있고, 아무튼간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뱅 앤 올룹슨 사운드, 이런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자동 주차 버튼이라든가 armrest 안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B pillar에도 모델명이 들어가 있고, Q7이랑 차이점은 이제 이렇게 sunshade가 전동이냐, 아니 자동이냐, 수동이냐 뭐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랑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테일 램프 디자인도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이미지가 매우 돋보입니다. 디퓨저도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 있고 레터링도 이렇게 변경이 됐고요. 아우디 로고도 변경이 됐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복합 연비가 이게 3000cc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인데도 연비가 8km 나옵니다. 연비 또 대형 SUV 친구는 좋은 편이고요. 뭐 람보르기니 좀 우루스랑 뭐 형제 모델이기도 하지만 좀 우루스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더 디자인적으로 멋있는 것 같아요. 이 Q8 할인도 되고 좀 구매하기 좋으니까요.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재고 별로 없어요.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Q8 5 TFSI도 있고 50 TDI도 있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뭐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건 아니니까.